3번 fx는 나와 있고 주기는 1이고, 그지? 주기는 1인 fx 코사인 함수 나와 있고 gx는 이렇게 정의냈는데 우리는 적분 구간이 0부터 1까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건 뭐 그럼 어차피 뭔가를 뭔가 적분해도 어떤 상수가 되는 그런 애들인데 x에 관한 식이 또 x가 이렇게 있으니까 t에 관한 미분이니까 x제곱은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뭔가 2차식인데 여기도 x가 있어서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야. 이런 경우는 잘 못 보던 형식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 뭔가를 바꿔야 돼. 치환적분을 바꿔야 돼. 오케이? 치환적분을 바꿔야 돼. 자, 그러면 자, 그건 이따가 바꾸면 생각하면 되고, hx는 a보다 작을 때는 gx, a보다 클 때는 gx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ga만큼 평행이동시켰어. 그러면 0일 때 함수값이 그대로 ga에 와 있는 거지. 그 모양이 계속 이렇게. 그지? 근데 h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하려 그러면 아, 여기에서 딱 힌트가 아, 0일 때 g'이랑 a일 때 g'이랑 같아야 되겠다. 그래야지 미분 가능성이 유지가 된다. 맞죠? 그래서 0일 때 그 점 지점이 그대로 a, ga로 왔기 때문에, 그죠? 평행이동해서. 아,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힌트가 나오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면 자, G0는 여기에 봐봐. 여기 A를 집어넣어봐. 여기 A일 때 여기 함수값이랑 A일 때 여기 함수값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첫 번째로 뭐를 만족해야 되느냐? GA 집어넣으면 G0 플러스 GA, 여기 A 집어넣으면 GA 같아야 되잖아. 그지? 그럼 GA 날아가니까 아, G0는 0을 만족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는 미분 가능성을 위해서 G'0랑 G'A랑 같아야지 그 미분계수가 유지를 하면서 올라가겠지. 오케이? 요 힌트 두 개는 이제 이 말에서 가지고 온 거고, 이제 이거를 건드려야 돼. F는 있기 때문에. 너무 불편한 게, 제일 불편한 게 얘. 얘는 어떻게 뭐라도 하겠지. 근데 얘가 제일 불편한 거야. XT. 그지? 그 안에 X가 있다는 게 너무 불편한 거야. 상수 2t만 그래도 좀 나아. 그지? X, 변수 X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새로운 문자 선생님이 S로 뒀어요. 자, XT를 S로 뒀어. XT를. 오케이? XT를 S라 하면 우리는 DT는 이제 음함수 미분법 쓰면 되죠. DT는 얼마지? X분의 ST야. 아, DT, DS야, DS. 왜냐하면 우리가 이거를 t에 관해서 미분한, 이거를 갖다가 ds는 t에 관해서 미분한 x를 갖고 오면 돼. 분모에. 이렇게 바꿔주면 돼. 우리는 dt를 지금 x분의 ds로 바꿔주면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는 얘를 건드려 줄 거예요. gx를, x는 지금, x는, 잠깐만, x를 내가 gs로 적었는데, x는 t분의 s, x는 x자리에 t분의 s를 적고, x자리에 t, 여기 파이 제곱이 있고요. integral, 일단 적분 구간 조금 이따 한번 생각해 봅시다. x제곱은 x는 t분의 s니까 t제곱분의, 아니, 조금 이따 정리할게요. 왜냐하면 여기 x가 또 나와서 x가 하나 약분이 되거든. x제곱에 1-t는 x분의, 그냥 s 적을게요. 자, t는 x분의 s, 그 다음에 f의 s, 얘는 ds로 바꾸고 x로 나눠주고. 오케이? 자, 그러면 x 하나 약분 되죠? 하나 약분 되죠? 그러면 파이 제곱의 integral x에 이것도 곱하면 마이너스 s, 그 다음에 fs ds. 좀 식이 좀 간편해졌죠? 그죠? 간편해졌어? 그러면 자, t 자리에, 자, x는 지금 여기가 t이기 때문에 t는 x분의 s잖아요. 그죠? 그래서 t 자리에, 내가 왜 t 자리에 s로 바꿨으니까 s는이라고 했으면 그대로 넣을게요. 자, t 자리에 여기 dt니까 t 자리에 0을 넣는 거야. T 자리에 0. T 자리에다 0을 넣는 거야. 그러면 적분 구간은 x가 되겠지. 그 적분 구간은 x가 되는데 지금 t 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 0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t 자리에 1 집어넣으면요, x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된 거야. 와, 이걸 바꿔주고 난 다음에 x를 빼내고 난 다음에 미분을 해야 돼요. 자, 우리 얘 미분, x에 관해서 미분하고 싶은데 x가 이 안에 있으면 x를 빼내고 난 다음에 미분, 곱의 미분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알죠? 그래서 그걸 정리해 볼게. 파이 제곱에 x에 x 빼고 파이 제곱은 저 앞에 묶어낼게요. X 빼고 integral 0부터 x까지 fs ds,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x까지 sfs ds. 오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s에 관해서 x에 관해서 미분을 하는 거야. 오케이?
조금 빡시긴 했지만 그래도 x로 쭉 풀었어요. 오케이? 그래서 g'x를 구하는 거야. 이제는 우리가 했던 대로 그대로 실행을 하면 돼. 지금 여기에서 치환적분을 할 때 요거를 얘가 불편해서 바꾸는 과정에서 적분 과정에 이제 미지수 x가 추가가 된 거지. 그지? 그래서 미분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건 해봤자 앞에 거 미분, 냅두고 냅두고 뒤에 거 미분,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xfx 정리가 되죠. 그럼 남는 거는 얘 앞에 거 미분하고 요게 남죠. 그죠? 그래서 g'x는 파이 제곱의 integral 0부터 x까지 fs ds 이렇게 되지. 맞죠? 파이 제곱의 0부터 x까지 fs ds. 그럼 이게 g'x예요. 맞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힌트들을 이제 사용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g'0, g'0 x에 0 집어넣으면 0이죠. 그래서 이게 0인 거야. 이제 0이 나온 거야. 그죠? 오케이? g'0가 0이야. 그럼 g'a는? 그럼 여기 파이 제곱에 integral 0부터 a까지 fs ds가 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fx가 누구예요? 잘 봐, 일로 봐, 일로 봐, 일로 봐. Fx가 주기가 1인 아이야. 코사인 함수고. 그리고 4등분을 해. 코사인 그래프는 1, 0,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되는 아이야. 자, 그런데 그게 바로 fx란 말이야. Fx인데 여기 나는 s축이라고 하면 되지. s로 바꿔서. 그지? 자, fs가 코사인 함수인데 0부터 a까지 정적분 되는 결과가 g'a가 제로가 되고 싶은 상황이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정적분할 때 제로가 되는 순간이 여기죠. 2분의 1. 첫 번째가. 그지? 근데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양수 a 작은 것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한 수열 an이라고 했잖아. 그지? 첫 번째는 2분의 1, 두 번째는 1, 2분의 1 간격으로 쭉쭉쭉쭉 가겠죠. 맞지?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게 2분의 1, 1, 2분의 3, 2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그죠? 계속 2분의 1 단위로 계속 할 때, 그지? 정적분 결과가 제로가 되니까, prime 값 제로가 되니까, 오케이. 그게 이 수열이 되는 거야. AN. AN 수열이 이렇게 되는 거야. AK라고 돼 있니? AN이라고 돼 있니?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됐을 때, 근데 그게 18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의 값은이라고 했어요. 하면 되지 뭐. 이게 2분의 m이잖아. 자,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얘는 2분의 k잖아요.
그지? 그럼 2분의 1 앞에 있고 2분의 m, m 플러스 1는 18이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두 자연수의 곱이 얼마지? 4, 8, 4, 32, 72. 맞지? 그지? 그러면 두 수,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이 70이 되려 그러면 8, 9, 72. M은 8이 되겠죠. 그죠? 오케이? 여기에서 선생님은 이게 너무 처음부터 이게 딱 보고 있으면 이게 너무 불편한데? 근데 이거 정리, x도 꺼내고 싶고, x는 일반적으로 이게 x가 또 꺼내면 뭐가 나와야 되는데, 이 적분 구간이 이렇게 돼 있다. 이게 xt가 있어가지고. 그지? 이 바꿔야 된다는 거야. 안 그러면 얘기를 할 수가 없지. 미분해도 뭐 다 날아가는 것밖에 없으니까. 그지? 좀 어렵죠? 요거 치환하는 거 요것만 해보세요, 지금.